비가 아직 왔었나? 안 왔나? 그렇지만 장마래요, 여러분. 맞죠? 이 장마를 다 같이 이겨냅시다. 네. 그리고 오늘 이렇게 첫 번째 심쿵해 사인회였는데 정말 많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항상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 더 멋진 날들을 함께 합시다.
내일 봐요.
네, 여러분 내일 봬요. 안녕. 지금까지 AOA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가서 주무세요. 신지민 너뿐이야. 찬미야 너무 상심하지 마. 찬미야 유나한테 물어봐. 유나한테. 유나 알아. 유나. 찬미야 힘내.